비앤비 로션, 크림, 샴푸 and bath까지 엄마들의 완전 필수템이에요. 오! 안녕하세요. 비앤비의 스킨케어 제품을 하울해볼게요. 딱 보자마자 유아용인데 바이옴 성분까지? 하고 좀 놀랐었거든요. 마이크로바이옴의 triple biotics 시스템이 우리 아이 피부 본연의 힘을 지켜주니까 한마디로 피부 방어력이 튼튼해져요. 비앤비는 아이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하죠. 비앤비 베이비 로션부터 동글동글하니 너무 귀여워요. 비앤비 베이비 로션은 바르면 겉은 산뜻, 속은 촉촉 사십팔 시간 밀착 보습으로 수분 장벽이 강화돼요. 자, 다음은 비앤비 베이비 크림이에요. 비앤비 베이비 크림은 약해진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해주는 바이옴 케어 플러스, 무려 백 시간 지속되는 강력 보습 크림이에요. 아이 피부 기초 체력 강화에 너무 좋아요. 오, 이거 내가 발라도 엄청 촉촉하네. 비앤비 샴푸 and bath, 연약한 아이 피부를 부드럽게 씻어줘요. 비앤비 샴푸 and bath는 자연유래 성분으로 안심하고 씻을 수 있고 세정 후에도 촉촉한 보습은 더해져서 피부 밸런스를 딱 맞춰줘요. 실리콘 프리, 저자극 데일리 워시로 정말 좋아요. 순수한 우리 아이 피부 처음부터 제대로 지켜줘야 하니까 로션부터 크림, 샴푸 and bath까지 엄마들의 완전 필수템이에요. 역시 비앤비가 만든 스킨케어답죠? 여러분, 저는 이제 출국이 얼마 안 남았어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내 아이를 가장 잘 아는 스킨케어, Baby and Basic Skincare, 비앤비.